Hết oh. hồn <laughs> <laughs> Tại sao hết hồn? Thôi tại vì em đang ở khách như vậy <laughs> Em đang nhanh chim với ai? Dạ không <cười> <cười> Anh thấy rồi mà Không thấy mà Nhưng mà... Dạo này em đang học cái gì? Em... Oh, nhưng mà anh thấy rất là khó mà Thì nên là em mới đang học Em có hiểu hết không? Dạ hiểu nhưng mà... t em đọc thử đi, Jansen. 나쁘지 않아. 저는 한국어로 계약서를 쓸줄 몰라요. 근데 이게 애마. dễ hả? n h ì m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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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h mà. mà giống như là h a n g ư n i chuyện v ớ h a n g không m k h ô g có n i g i i như t n g h g m em c h i h ô n g thì hiểu. 저는 한국어로 계약서를 쓸줄 몰랄 m nói l <là> h u mà. 제 <laughs> <tôi>, <laughs> <laughs> 다시 말해 저는 한국어로 계약서를 쓸줄 몰라요. 아, 그 몽둥이가 어디 있더라? <웃음> 우유. 한바닥 때. 하 그럼 빨리 thì h ọ 네 Ừ. Lily em đang xem cái gì? À, em đang xem máy ảnh Máy ảnh hả? Dạ Ồ. Làm gì? cho à, em giúp anh xương chim thôi Ừ. Bây giờ Heo Anh đang chuẩn bị quay hả? Từ trưa ngày mai mới quay anh À hôm nay không quay hả? Dạ Ồ Nhưng mà em cũng muốn học tiếng Hàn không? Tiếng Hàn anh? Ừ. Dạ có Thì à, em muốn học mà... Nói cách nào mà dễ thương hay là không dễ thương <laughs> em thích học cách nào dễ thương dễ thương thì chắc là sẽ dễ học hơn chị em muốn học dễ thương hả đúng rồi ờ oh, chúng ta lên dạ yeah. <laughs> <laughs> nhưng mà ai dạy ha <laughs> hay ừ. Ồ, oh, Hiên oh, hey à, chào chú mà Ừ, hội đồng nhiên. Ồ, hội đồng 계세요, 계세요. 대만인 기다리더라고. 아, 계세 계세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편하게 있어, 편하게 있어. 아, 네. 어. 네. 대단히. 아, 혜윤아 네. 그 릴리 한국어 네. 좀 가르쳐 주라고. 한국어요? 어. 제가요? 어. <laughs> 어떻게요? 또 여기서 혜윤이가또 가장 한국어를 귀엽게 <웃음> 얘기하잖아. 경상도, 경상도 형. 아, 사투리 알려줘도 괜찮아요? 어, 사투리. 아, 사투리요? 사투리로. 사투리로요? 내가 릴리한테 네. 한국어 귀여운 한국어 배울래. 아니면 <laughs> 안 기원 한국어 배울라니까 기원 한국어 배운다죠. 아 그럼 나한테 배우면 되겠다. 경상도 사투리가 또 최고지. 대구 사투리. 대구 사투리야? 어. 네. 지금 몇 마디만 좀 알려줘. 아, 지금요? 어 <laughs> 네, 사투리로 한국어를 가르쳐줄 애리한테. 사투리로 한국어를. 네. 그러면 오빠야 이런 거부터 좀 알려줘. 아 오빠야요? 오빠야 밥문나 <laughs> Again. 오빠야. <웃음> 오빠야. <웃음> 오빠야. 오빠야 밥 묵나? 밥 a 나밥 n 나밥 a 나 u 나 a 나 오빠 오빠야 밥 u 나응밥 u 나 오빠야 밥 a 나 p 빠야밥 a 나밥 p 나그 u n a Opaia, Pamuna, o p a i 하면 나. <laughs> 너무 나의 힘을 <laughs> 주는데? 다른 거 보통 어떤 사투리... 사실 저는 사투리랑 그 표준어랑 잘부분이안 가요 어? <laughs> 잠깐 뭐라고? <laughs> 사투리를 너무 표준어처럼 쓰다 보니까 어. 이제 뭐 어떤 부분이 이제 사투리라고 느끼는지 잘 모르겠어요 야, 표준어처럼 <laughs> 아 표준어처럼 하시는구 신기하네 그것도 <웃음> <웃음>

니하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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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할 때 쓰는 <laughs> 아 맞아 그런 걸 알려주세요 혜연이 연애할 때 쓰는 말들 연애할 때 말들. 쓰는 말이요? 어. 아 제가 되게 담백한 스타일이라 그러니까 그 담백한 거 어떻게 하냐고 <laughs> 담백한 거요? 어, 어떤 말을 담백하게 하냐고 <laughs> 아 덥네요 <웃음> <웃음> 이게 왜 이렇게 덥지? 왜왜 <laughs> 왜 당황해 <laughs> 어뭐 연애야 뭐 다들 연애 안 해봤어? <laughs> 다들 연애 한 번씩은 해봤잖아 연애할 때 하는 말들 그런 거 없어? 연애할 때 하는 말들이요? 음. 그그 어떻게 해요? 뭐야 연인 사이에 이제 나 안보고싶어 이런걸 좀 사투리로 뭐라고 하나? 아 오빠야 나 안보고싶나 어 맞아요 내 네, 안보고싶나 어, 안 제발... 보고 싶나. 어아 맞아 어 대표님 잘하시는데요 <laughs> 해봐 니가 <laughs> <네가> 알려줘 <웃음> <웃음> 오빠야 오빠야 내 <laughs> 네, 안보고싶나 내 네, 안먹고싶나 어 잘하는데요 이건 네, 옛날 안꾸녀야만 가옴 내안먹고싶나 꼭그거 같아요. 죽고 싶나? <웃음> <웃음> 니 죽고 싶나? 죽고 싶나? 마 죽고 싶나? 마 죽고 싶나? 응. 마 죽고 싶나? 마 죽고 싶나? 마 죽고 싶나? 마, 죽고 싶나? 아빠야, 네안 먹고 싶나? T 응. M요 응. 뭔가 있어? <laughs> 아빠야, 음, 응. 응. 어, <laughs> 아빠야 밥 먹거나? 오, 오빠야 밥 먹나? 오빠야 밥 먹나? 응. 오빠야 아 니모 에요. 빠야 니모 에요. 니모 하노. 아빠야 니모 하노. 음. 빠야네 보고 싶나. 아빠야 네안 보고 싶나. 아빠야 네안 보고 싶나. 아빠야 네 죽고나. 뭐네 죽고나? 빠야 죽고 싶나. 아빠 비바이저 i m s o o n m n i 그 릴리가 할 말이 있대. 저요? 어. 아빠야. 이모 아이 아이해 지금 일하는데 왜? 음, 아빠야 밥 못나? 안 먹었다. 아빠야. 아빠야 안 먹고 싶어. 내안 네, 먹고 싶나? <laughs> 누가 가르친 거예요 이거? <laughs> <laughs> 대답 왜안 해? <laughs> 싶다. 오, 음, 아빠야. 기계 같은데. <laughs> 기계야. 죽고 <laughs> 싶나? <안> 죽고 싶다? 내가 왔을 때 중국 이 해맑은 표정 보고 해리맨 때 죽을 거 같은데. <웃음> <웃음> 어, 괜찮아요? 아, 큰일 난데. 솔직히 이거 화를 낼수 없다. <laughs> 아, 장난 장난. <laughs> 아, 웃을 수밖에 없다 진짜. 잘하지. 네. 한 오. 5분 배운 거야, 5분. 아, 어, 진짜요? 음. 응. 아빠야. 죽고 싶나. <laughs> 아바타야, 아바타. <laughs> 알파고. 표 정도 엄청 기이같세요안 먹고 싶나. 안 먹고 싶다. 와. <laughs> 나 해린이 어때? 잘하지. 네. 어, 진짜 잘하는데요. 누가 아, 누가가르 쳐준 거예요, 근데? <laughs> 해윤이 아. 앞으로 사투리를 가르쳐 주면 재밌을 것 같아. 그지? 경상도 패치에서요응경상도말할수 있는 외국인 매력 있잖아. 중국어 좀 알려 줘라. 대박이죠. 중국어 요 음. <laughs> M novelty, M M V T. 야. MV 로야 Fighting with. 어, with thing bit. 야. 티 중국어 새짓좀 해. 야. 아빠야. 막못나. 와, 이거 나중에 정면 버전 한번 만들겠네요 <laughs> 안 문나? 아빠야, 내안 네 먹고 싶나? 아빠야, 죽고 싶나? 아빠야, 니네 뭐하노?